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베비러비님, 네, 경제 상태가 지금 안 좋은 상황인데 정치꾼들은 오직 권력 다툼질만. 우리 역사책에서 늘 봐왔잖아요. 뭐, 뭐, 붕당 정치라든지부터 시작해서 늘 그랬습니다. 어려운 건 늘 뭐, 서민들 아니겠습니까? 연말 되면 금리 꺾인다며 이런 이야기 믿지 마시라. 내년에 끝이다. 그 말도 지금은 좀 믿기 어려울 정도. 이런 모습. 야, 육십 분이나, 야, 오 분 만에 육십 분이 순식간에 빠져나가셨네요. <clears throat> 어, 금리 요 안심전환 대출했는데 반응이 좀 시큰둥했다. 삼십 년 동안 고정금리 지금 거의 삼 점 팔 퍼센트, 사 퍼센트의 고정금리. 우리나라 십 년 후 되면은 금리가 정말 다시 이 퍼센트대로 또 내려올지 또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데 거의 삼 점 팔 퍼센트, 삼 점 칠 퍼센트, 음, 삼 점 팔에서 사 퍼센트 금리네요. 최소 십 년, 십 년을 유지해야 된다. 야, 지금 한 일, 이 년 버티면은 금리가 다시 꺾일지도 모르는데 이것 때문에 조금 고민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최종금리 오 퍼센트 가시권이다. 전문가들 연준의 최종금리가 오 퍼센트까지도 갈 수 있다. 야, 그러면 얼마나 많이 오를까요? 우리나라 역전금리를 허용하는 시기도 뭐 몇 차례 있었다고, 어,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또 다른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른 이야기도 들리죠. 그 금리가 역전됐던 시기에는 미국이 경기 호조를 보이면서, 어, 미국이 금리를 많이 올렸다. 그래서 우리가 뭐 수출을 한다는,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어, 괜찮았다. 금리 역전도 상황이 괜찮았다. 지금은 반대다. 우리나라 수출 지금 적자 계속 나오고 있는 이 와중에 역전금리를 허용해도 괜찮을까라고 봤을 때 좀 힘들 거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사 퍼센트 이상 고공행진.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 아까 요 표 그렸었잖아요. 금리가 오른다. 지금 가파르게 오른다. 어, 이천이십삼 년에 정점을 찍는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도 떨어지고는 있겠지만 여전히 높은 금리. 여전히 높은 금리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이 상태. 생각보다 이 고통의 시간이 길다. 이 부분 보실, 보실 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블루님, 네, 고맙습니다. 자, 벼락까지 피하려다 영끌족, 영끌족 하우스푸어 이야기 계속 나오는데요. 어, 그 전에 집을 살 때 사억 원 대출, 야, 지금 사억 대출 내려가면 바들바들 떨리잖아요. 지금 사억 대출 내는 거 거의 생각도 못할 정도입니다. 사억 대출 내면 한 달에, 어, 이 삼십 년으로, 삼십 년으로 돈을 갚아 나가더라도 엄청나게 갚아 나가야 됩니다. 대출 금리만, 어, 이자 팔십팔만 원 원금하고 해서 이 점 육오 퍼센트일 때는 좀 만만하게 보고 빌렸어요. 근데 이때는 정말 이, 이제 우리도 일본처럼 영원한 저금리다. <laughs> 일본을 닮아가지 않는다고 부인하지만, 어, 일본처럼 우리도 저금리로 갈 것이다. 저금리의 시대가 왔다. 유럽도 제로금리, 일본도 그렇고 선진국들이 제로금리로 간다. 우리나라도 선진국 반열에 올라섰다. 이게 작년 뉴스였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도 저금리로 가는 것이 아닐까, 이런 것들이 언론에서 많이 이야기되었었는데, 이 웬걸 갑자기 태세가 돌변해서 최근 대출금리가 사 점 구 퍼센트로 바뀌면서 이자만 백사십삼만 원, 이자만 두 배예요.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니잖아요. 여기서 여기 좀 더 오르면은 정말 야, 팔십팔만 원 곱하기 삼 하면 거의 한 이백만 원 이상, 한 이백, 한 이십만 원까지 이자만, 이자만 이백이십만 원. 그 원금까지 포함하면 월 삼백만 원 이상은 어, 갚아야 되는 이런 형태. 굉장히 좀 무서울 수 있다. 그래서 어, 버틴다고 버티지만 삼 년, 삼 년 그 주기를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우려는 있었지만 자이언트 스텝은, 아, 울트라 스텝에 대한 우려는 있었지만 울트라 스텝은 아니었고 자이언트 스텝으로 끝났었다. 한국은행 고장난 신호등인가? 베이비 스텝을 위한, 어, 이 스텝을 밟고 있었다. 이거 베이비 스텝 절대로 안 된다. 긴급 뭐 금통위를 다시 열어가지고 지금이라도 조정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 금리 역전되었어도 아무 문제 없다. 어, 자본 유출 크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채권 시장에서 외인들이 지금 우리나라 채권을 팔고 나가고 있다고 하죠. 지금 그 자본이 많이 유출되니까 지금 환율이 이렇게 치솟고 있는다, 치솟고 있잖아요. 이렇게 환율이 치솟고 있고, 치솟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본 유출 크지 않다. 정책 한번 잘못 엇박자 나면은 일본처럼 급속한 붕괴, 급속한 붕괴를 맞을 수 있다. 이 두 가지 같이 봐야 됩니다. 지금은 다르다. 방심은 금물이다. 한은은 괜찮다고 하지만 우리는 방심은 금물이다. 이 생각도 같이 가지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손혜진님, 강희철도님, 네, 반갑습니다. 점심값이라도 벌자. 파킹 통장, 아까 파킹 통장 말씀드렸잖아요. 하루에 막 이거 삼 퍼센트 줍니다. 연, 연리 삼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그 이상, 그 이상도 있다. 빠꼬미들 지금 통장에 뭐 영 점 일 퍼센트 통장에 돈이 들어있다면 요 빨리 어, 어, 요거라도 좀, 요거라도 좀 아끼자. 자, 코로나도 버텼는데 이젠 접습니다. 자영업자의 눈물. 자영업자 굉장히 어, 힘들어진다. 임대료도 계속 올라왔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그나마 어, 자영업자들 중에서 폐업할 수 있으면 다행이다. 어, 폐업하는 사람이 너무 부럽더라. 왜 폐업을 하고 싶어도 폐업하는 순간 은행에 대출 냈던 거 왕창 갚으라고 연락이 온다 그러잖아요. 야, 폐업하는 게 오히려 부럽다. 이게 질질 끌고 있는데 어, 저는 정말 큰 위기, 우리나라에서 지금 뭐, 뭐 상황이 안 좋다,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가장 큰 위기는 자영업에서 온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자영업에서 올 수밖에 없다. 이자, 원금, 상환 유예 다시 일 년 연장해놨는데 이게 터질 때가 진짜 진짜 크게 터질 때다. 아이엠에프 때 기업들이 도산해 나갔을 때 지금은 야, 그 기업들은 그 전부터 뭐 비싼 건물들 팔고 막 이렇게 저렇게 막 해가지고 현금을 계속 확보하려는 노력을 계속 해왔어요.
현금을 끊임없이 확보해놨어요. 그럼 누군가 위기를 거치고 나면 그렇잖아요. 막 기업 사냥 벌어지고 나서 나중에 헐값에 기업을 다시 뭐 인수해가고 다시 구조조정을 거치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야, 이제는 자영업이다. 이건 누가 구제해 주느냐. 내가 문 닫으면 누가 내 자영업을 인수해갈 사람이 있느냐? 아니잖아요, 이거. 음, 음. 자, 그럼 지역화폐 이런 것들 하면서 소상공인들 너 알아서 살아남아라. 야, 씨, 이게 좀 진짜 좀 이게 좀, 좀 화났어요. 이거 지역화폐 이 예산 막 줄이고 이러면서 그나마 지역화폐 때문에 지역화폐 이거 할인율 좀 적용받고 하면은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할인받는 효과가 났나요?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소상공인들 그래도 그나마 지역화폐로 좀 돌아서 다행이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거 이제 알아서 살아남아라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코로나 대출 원리금 상한 일 년 더 유예해줬다. 뭐 삼 개월씩 유예하는 것도 아닙니다. 화끈하게 일 년 유예. 그 일 년 후에는 정말 큰 위험이 올 수도 있겠구나. 금리 인하 요구권, 뭐 언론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고작 영 점 일 퍼센트, 사실 여론조사 한번 살짝 나오고 그 다음엔 항상 금리가 더 올라가더라. 시월 되면 정말 꺾일까? 누가 시월 되면 누가 물가 꺾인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지 싶어요. 어제 집에서 샤브샤브를 해 먹었는데, 샤브샤브를 집에서 해 먹었는데, 옛날 같았으면 나가서 사 먹었을 텐데, 어, 소고기 음, 한 봉지 사오고 해 먹었는데, 요 배추 있잖아요. 배추, 알배추, 알배추 얼마? 오천팔백 원? 오천팔백 원 하면 엄청나게 비쌌어요. 엄청나게. 와, 이 고기값보다 더 비싸네. 뭐 이런 느낌이 들 정도. 네, 포비님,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정한호님, 네, 고맙습니다. 아, 금리까지, 금리 계속 높을 거다. 달러 예금, 이 달러 예금도 있거든요. 달러 예금, 달러 예금 영 점 일 퍼센트였는데 사 퍼센트라고 누가 글을 올려놨어요. 어, 그래서 제가 찾아봤거든요. 정말 삼 점 몇 퍼센트 이렇게 금리 막 주는 것도 있더라고요. 와, 달러 예금. 야, 달러 빨리, 달러 시중에 있는 달러도 지금 막 급하구나, 급하구나 이런 느낌. 자, 미국 기준금리 올릴 때 <clears throat> 일 년 만에, 일 년, 이거 보세요. 일 년도 안 걸렸어요. 일 년도 안 걸리는 시기에 영 점 이오에서 삼 점 이오로 올렸어요. 과거에 금리 육 퍼센트인 적 있었다. 그때는 정말 금리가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올렸어요. 이 삼 퍼센트 똑같이 삼 퍼센트로 올렸어요. 과거에도 삼 퍼센트, 지금 삼 퍼센트 올렸어요. 근데 영 점 이오에서 삼 점 이오 이거 몇, 몇 배로 계산하면 되나요? 이거 열 배? 열, 열다섯 배? 이 배율로 계산하면은 곱하기 몇 배로 계산한다면 이 상상도 못할 정도로 올랐다. 과거에 뭐 삼 퍼센트, 육 퍼센트, 삼 퍼센트 올렸다. 지금 삼 퍼센트 올렸다. 이렇게 비교하시는 건 좀 무리가 있다. 단순히, 어, 금액적인 측면에서 이때 일억을 빌렸으니 과거에 뭐 일억 빌렸던 거 지금 삼억 빌려서 대출 금액이 많다는 문제점도 있지만 이 배율이 이제 올라가는 배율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인 것 같습니다.
어, 배추가 사천 원. 네, <laughs> 김정은이 배추가 사천 원 한다고요? 그 배추 지금 한 포기 얼마? 막 그 이만 원 가까이 한다 이렇게 그러는데, 김치는 다 먹었다. 이제 김치는 다 먹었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 물가 이 퍼센트대까지, 이 퍼센트대까지 지금 거의 팔 퍼센트, 팔 퍼센트잖아요. 야, 이거 정말 엄청난 고통을 감수해야 되겠다. 누가? 개인들이, 가정들이, 가게에서. 삼성화재 담보대출 요 광고 올라와 있는 거 잠깐 가지고 와봤는데요. <clears throat> 어, 지난주 뉴스 제가 언급드릴 때, 어, 여기 뭐 삼성화재 요런 것들, 이금, 여기도 이금융권인가요? 아무튼 요런 것이 일반 시중은행보다 대출금리가 좀 더 싸더라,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만만치 않더라. 최저가 사 점 사오 퍼센트, 기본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은 봐야 되겠다. 전세자금 대출금리도 오 퍼센트 이상은 봐야 되겠다. 그나마 개인 사업자 어, 부동산 담보대출 요런 거 있죠. 개인 사업자 부동산 담보대출 요런 것들을 통해서 편법적으로 어, 자영업 자체가 어, 소비가 줄어들면서 자영업 자체가 어려워지는 부분도 있겠지만 자영업발 대출, 자영업발 대출, 이게 자영업발 대출인데 이것이 자영업을 영위하기 위한 대출도 있을 것이고 그거 플러스 어, 주택담보대출의 성격을 가진 것도 있을 것이고 이 두 가지가 터져 나오는 시기, 또 내년 구월 되면 또 연기한다고 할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아, 위험하다. 이창용 한은 총재 전제조건 바뀌었다. 빅스텝 시사. 어, 전 지난번에 영 점 오 퍼센트로 올리지 않아서 무척이나 아쉬웠는데 아, 뭐 딱 결국은 따라갈 수밖에 없다. 연말금리 삼 점 사 퍼센트. 언젠가 인하, 언젠가 인하. 이 파월 발언 때문에 어, 나스닥 지수가 거의 한 만 오천, 만 육천까지 나스닥 선물이 갔던 것이 한 만 육천까지 갔던 것이 그 전에 충격을 한번 받아서 만 천까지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이것이 다시 만 삼천오백 정도 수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만 천오백 정도 수준까지 지금 빠질 정도로 이 충격, 이 충격 에프오엠씨를 전후해서 굉장한 충격이 왔었습니다. 주담대 칠 퍼센트 넘는다. 삼억 대출 시 이자만 백칠십오만 원. 야, 이거 정말 원금까지 지금 이자만 갚는 대출 없잖아요. 이 원금까지 같이 해서 숫자를 보여주면은 너무나 충격이 클 것이기에 계속 뉴스에서는 이자만 언급합니다. 이자만. 원금까지 플러스 해줘야 되는데. 요거 네이버에 이자 계산기 이런 거 검색하시면 금방 나올 수 있습니다. 금리 사 점 육 퍼센트까지 우리나라 금리를 뒤늦게 올리다가는 미국보다 더 많이 올려야지 어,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다음, 어, 다음에 연준에는 <clears throat> 두 번의 금리 인상이 남아있는데 뭐 영 점 일오 퍼센트, 영 점 칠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지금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려놨는데 여기에다가 영 점 칠오 퍼센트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요게 지금 좀 유력한 상태죠. 요것만 봐도 금리가 어, 올 연말이면 사 점 오 퍼센트를 찍겠구나. 우리나라도 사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는 가져야 되지 않을까. 뭐 금리가 칠 퍼센트니 팔 퍼센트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은행들이 서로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서로 서로 <clears throat> 경쟁을 하더라. 일 금융권, 이 금융권 가리지 않고 경쟁을 하더라.
은행채가 사 점 사육 퍼센트, 오 년물 사 점 사육 퍼센트. 이거보다 더 높은 것도 많아요. 제가 어제 한번 조사를 해, 조회를 해보니까 뭐 사 점 팔 퍼센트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럼 이것보다는, 이것보다는 대출금리를 더 받아야 되잖아요. 코픽스 금리도 굉장히 높게 치솟고 있는데 이 점 구육. 아마 우리 다음 달에 이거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코픽스 금리 삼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다 가산금리 거의 한 이 퍼센트 정도 붙었는 게 대출금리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와, 야, 다음 달 되면은 다음 달 십오 일에 코픽스 금리가 발표되잖아요. 그때쯤 되면은 야, 대출금리 오 퍼센트 이하로는 눈을 씻고도 찾아봐도 찾아볼 수가 없다. 그나마 지금은 사 점 사오 퍼센트 이런 거 있긴 있잖아요. 야, 그때 되면 한 달 후면은 오 퍼센트 이하는 없다. 야, 그러면 야, 입주가 얼마나 많은데, 입주가 얼마나 많은데요. 그럼 그 사람들이 지금 오 퍼센트 이상의 어, 집단 대출을 하더라도 오 퍼센트 이상의 금리를 계산해야 되는 상황인데 올 상반기까지만 해도 사 퍼센트 정도 수준하면 와, 높다 높다 하, 높다. 입주할 때 되면은 야, 자금 계획 다 꼬였네, 망했네 이거, 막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였는데 사 퍼센트는 애교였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많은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낫다. 내년 되어서 정말 이 대출금리 육 퍼센트를 넘어가는 상황으로 자금 계획을 세워보신다면은 이자 부담이 연-, 자기가 분양 받았을 때 생각했던 그 이자 부담의 세 배, 원금은 제외하고 이자 부담만 세 배로 늘어나면은 그전에는 음, 만약에 뭐 맞벌이 부부의 경우더라도, 맞벌이의 경우더라도 한 사람 소득이면은 한 사람 소득 다 안 하고, 어, 한 사람 소득 일부만 활용하더라도 문제가 해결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자 부담이 세 배로 넘어, 넘어가게 되면 한 사람 돈이 몽땅 다 은행으로 들어가고 나머지 돈마저도 또 빠져나갈 수 있다. 그럼 결국 학원도 줄이고 소비는 더 꽁꽁 얼어붙고 자영업자의 위기는 해결, 해결되지 않은 채로 더 큰 폭탄을, 어, 그쪽으로 전가해 나갈 수밖에 없다. 가계가 안아야 될 위험 부담까지 자영업자들에게 다 전가시키는 그런 꼴밖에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마통금리 십 퍼센트. 야, 마통, <laughs> 마통금리 십 퍼센트. 이 말이 마통금리 십 퍼센트지요. 아, 만약에 마이너스 통장에 일억을 대출했다고 해볼게요. 마-, 마이너스 통장에 내가 일억을, 어, 대출받아 있는 상태다. 그러면 이게 디에스알 산정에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일 금융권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산정했을 때 요거, 아, 계속 헷갈리네요. 요거 오 년 상한으로 계획을 잡죠. 오 년 상한으로 계획을 잡으면, 어, 이자율 십 퍼센트면, 어, 십 퍼센트면 일 년에 이자가 천만 원. 거기에다가 원금 상한은 일 년에 일억을 오 년 동안 하니까 <clears throat> 이천만 원. 얘만 한 달에 삼천만 원을 갚아 나가는 셈인 거예요. 그러면, 어, 연봉이 오천만 원인 사람, 야, 오천만 원, 이거 삼십, 삼천만 원이면은 이미 마이너스 통장, 일억짜리 마이너스 통장을 한 개 가지고 있다는 이 자체만으로 어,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를 초과해버립니다. 너 더 이상 대출 안 돼. 바로 대출 불가가 바로 이렇게 선언되어 버릴 수 있다는 것이 이 마통금리 올라가는 이 무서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많이 줄어들죠. 대출 한도가 이렇게 쪼그라들어 버립니다. 금리가 올라간다는 것이 단순히 내가 이자를 많이 부담해야 된다. 그것은, 어, 일 차적인 문제로 볼 수 있고, 그 이면에 그 바로 눈에 보이진 않지만 나의 대출 한도가 줄어든다. 첫 번째 이자 부담, 두 번째 대출 한도 축소. 아, 큰일 났네. 내년에 입주해야 되는데. 내년에 입주해야 되는데 이자율이 이렇게 높아? 아, 내가 이자를 이렇게 많이 갚아야 되나? 지금은 그것을 고민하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막상 대출을 실행하려고 보면은 한도가 안 나오는 그 문제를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지금 자금 사정이 여의치 않는 사람이라면 아까 제 친척이 아까 돈 팔천만 원 허공으로 날려버렸다는 그, 그거. 물론 그 팔천만 원을 주고, 어, 프리미엄을 더 주고 샀을 때는 그 팔천만 원만큼의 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어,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런 시기도 있었어요. 근데 웬걸 마이너스 팔천. 어, 요 두 가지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혹시 주변에 지인들 중에서 이자 그거 뭐, 뭐, 뭐 내고 좀 소비 좀 줄이면 되지, 또 돈 좀 덜 쓰면 되지 뭐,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게 끝이 아니라는 부분, 이거 주변에 모르시는 분, 입주 앞두고 있는 분들 있으면은 좀 이야기는 좀 한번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물론 제가 정확한 계산을 한 건 아니에요. 여기 일억, 일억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음, 뭐, 뭐, 첫 해 뭐 원금도 갖고 이자도 갖고 하면 좀 줄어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삼천만 원보다는 더 적을 거예요. 아무튼 이 부분 반드시 알고 위기에 좀 대응할 수 있게, 정말 정말 대책이 뾰족한 대책이 없어가지고 입주 지연 이자를 물면은 입주 지연 이자도 장난 아닙니다. 몇 개월 만에 돈 천만 원 진짜 허공으로 사라지는 거, 이거 순식간에 일이거든요. 그, 그걸 해결 안 해줍니다. 건설사에서 머리 총 맞은 것도 아니고 그 해지, 이게 해지 안 해줍니다. 중도금까지 들어갔는 거를 해지 안 해줍니다. 네, 김종원님, 네, 다동, 다중채무자 이백육십만 명이라 하는데 올 연말이면 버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또 뭐 그, 이 채무 유예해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못 버티고 사람들도 많을 것이다. 근데 그게 막 일순간에 터져버리면은 그게 좀 큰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연님, 네. 아, 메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린그린님, 오늘 출석, 출석 늦으셨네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장사 좀 되나 했더니 자영업자. 자영업자는 지금 가면 갈수록 더하면 더해졌지 덜해질 일은 없다. 자영업자 좀, 음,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뭐 직원을 줄이고 뭐 좀 진짜 기-, 많이, 많이 긴축을 해서 어떻게든지 살아남는 방향, 살아남는다고 해서 살아남으면 또 나중에 또 다른 곳이 문을 많이 닫게 되면은 또 위기가 지나고 나면 또 기회가 올 수도 있는데, 한번 문을 닫아버리고 그동안 대출냈던 것들을 다 상환을 해버리고 그러면 다시 시작하기는, 다시 일어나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한은에서도 빅스텝을 한다고 이런 이야기, 금리나 자영업 요것들을 제가 왜 따로 파트로 어, 전국적인 뉴스로 같이 묶어도 되는데, 전국 세계 상황과 같이 파트를 묶어도 되는데 얘를 따로 분리하여서 다루는 이유는 결국 위기는 여기에서 찾아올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계속 이 부분을 따로 네, 챕터를 묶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삼 부로 넘어갑니다. 자, 댓글, 댓글 다른 내용도 없으시네요. 댓글 남겨주시면은, 어, 마지막 대구 파트 부분 살펴보고 나서 같이 댓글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처음에 생방송을 했을 때는 뭐 한 시간 정도 범위였는데요. 그 다음에는 한 시간 사십 분 정도로 하다가 근래 들어서 갑자기 두 시간 삼십 분, 사십 분으로 늘어납니다. 그만큼 드릴 말씀이 계속해서 많은 것 같습니다. 일일 브리핑을 통해서 흐름을 살펴보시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흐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한 요소들도 찾아봐야 된다.